안녕하세요, 전과장입니다. 지금 영상이 보이고 있는 이 차량은 제가 얼마 전에 직접 매입을 해오게 되었던 제네시스 G70 차량입니다. 서울로 방문해서 직접 매입을 해오게 된 차량인데, 차량의 내용이 이천십구 년 삼월 출고에 현재 주행거리가 이만 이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엘리트 등급입니다. 차량의 색상은 로얄 블루 색상이고요. 실제로 봤을 때 너무 무난하지도 않으면서 그리고 너무 튀는 색상도 아니면서 관리하기도 어렵지 않은 색상이기 때문에 굉장히 인기가 많은 색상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번 차량은 이 점 영 차량이었었고요. 총 네 가지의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반자율주행 및 안전 옵션인 액티브 세이프티 컨트롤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었고, 그리고 메모리 시트가 장착되는 컴포트 패키지, 그리고 surround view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장착되어 있는 컨비니언스 패키지, 마지막으로 시그니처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었는데 나파 가죽과 렉시콘 사운드가 같이 결합되어 있는 선택 옵션이었습니다. 이 네 가지의 선택 옵션이 장착되어 있는 차량을 직접 매입을 해오게 되었는데, 차량을 매입을 해와서 깔끔하게 상품화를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범퍼에 있던 상처도 복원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제가 매입하는 차량들은 실내 클리닝은 기본으로 하기 때문에 실내 클리닝도 당연히 해 놓았습니다. 그리고 휠의 상처도 복원을 하고 하부 상태를 확인해 보았을 때 현재 하체에서 오일들이 누유되고 사고 흔적이 있거나 특이사항은 전혀 없는 깨끗한 하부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던 차량이었습니다. 차량의 서류 내용을 보게 되면 용도 이력이 없는 일 인 소유로 주행이 되었고요. 구십만 원의 자차 처리 내역 한 건이 있었습니다. 이 내역이 어떤 내용인지 확인을 해보니까 교환된 내역은 아니었었고 운전석의 문이 도색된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전 차주분께서 운행을 하다가 상처가 나서 보험 처리로 도색을 하셨다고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제가 관리하는 차량들은 어디가 도색이 되었는지까지도 확인을 해보고 있습니다. 이러한 내용의 차량이었는데 며칠 전에 대전에 거주하고 계신 분께 연락을 받게 되었습니다. 희망하신 내용에 적합한 차량이었었기 때문에 차량의 내용을 마음에 들어해 주셔서 구입을 결정해 주셨고, 저랑 같은 지역인 대전에 거주하고 계신 분이셨습니다. 그래서 차량을 직접 배달해드리고 또 매입할 차량도 있기 때문에 십구 년식 아반떼 에이디를 판매도 하셔야 된다고 하셔서 이번 차량은 제가 영상 촬영을 하고 직접 배달을 해드리고 매입까지 진행을 할 예정입니다. 이천십구 년식부터는 전동 트렁크가 새롭게 추가 옵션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십팔 년식까지는 가장 상위 등급에도 이 전동 트렁크가 장착되지 않았었는데 십구 년식부터는 이 전동 트렁크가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었습니다. 신차를 구입할 때 지급되었던 품목들도 모두 그대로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전체적인 외관 상태에서는 현재 작은 흠집 하나도 보이지 않게끔 깨끗하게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하게 되었습니다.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적어도 칠십 퍼센트 이상은 남아있는 상태였었고 휠에도 상처가 전혀 없는 상태입니다. 이번 차량은 full 엘이디 헤드램프도 기본으로 장착이 되어 있었고 양쪽 다 모두 정상 작동하는 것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전방 센서에서 그리고 반자율주행 및 각종 안전 옵션인 스마트센스 패키지 옵션까지, 그리고 surround view가 장착되어 있기 때문에 전방 카메라까지 앞 범퍼에만 여러가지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본넷을 열어보게 되면 현재 엔진룸 안쪽을 살펴보게 되면 엔진 커버를 탈거를 해보았을 때 현재 엔진의 상태가 눈으로만 보아도 굉장히 깨끗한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까지 오일들이 누유되거나 사고 흔적도 전혀 없는 그런 깨끗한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고요. 약간의 먼지들만 쌓여 있는 상태입니다. 제네시스 브랜드는 보증기간이 일반 부품도 오 년까지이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이십사 년 삼월까지 일반 부품의 보증기간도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일반 부품의 보증기간이 타 브랜드에 비해서 이 년이나 더 긴 장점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실내 상태를 확인을 해봐도 실내에는 시그니처 옵션을 넣었기 때문에 브라운색의 나파 가죽 시트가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실내에서도 사용된 흔적들은 거의 없는 그런 깨끗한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시트의 상태가 뒷좌석에는 아예 탑승했던 흔적이 없는 그런 사-, 그런 차량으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일 열의 문을 열어봐도 일 열에도 사용된 흔적들이 거의 없는 상태였었고요. 이 시그니처 옵션을 넣게 되면 나파 가죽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스피커도 렉시콘 스피커가 장착이 됩니다. 그리고 컴포트 옵션을 넣어서 메모리 시트도 지원이 되고 있고요. 실내에서 정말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전동 핸들도 기본 옵션으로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시동을 한번 걸어보게 되면
카드를 넣어주세요.
G 칠십은 핸들의 사이즈가 일반적인 사이즈에 비해서 조금 더 작은 편입니다. 그래서 운전을 할 때 조금 더 운전하는 재미도 있고 저한테는 조금 더 편안한 것 같습니다. 현재 차량의 주행거리가 이만 이천 킬로미터 정도가 주행이 되었습니다. 연식 대비 주행거리도 굉장히 짧은 편이었었고요. 그리고 선택 옵션이었던 헤드업 디스플레이도 장착이 되어 있고, 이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surround view와 같이 결합이 되어 있는 옵션입니다. 그래서 surround view도 같이 장착이 되어 있고 전부 다 정상 작동하고 있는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반자율주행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번 차량은 썬루프를 제외하고서 모든 선택 옵션이 전부 다 장착되어 있는 차량이었습니다. 다양한 옵션들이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그리고 스마트 키도 두 개 다 보관 중인 상태였었고요. 진단기에 연결을 했을 때도 고장코드 하나 없이 문제가 없는 상태로 확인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번 차량의 판매 가격은 삼천육백이십만 원에 판매가 되었습니다. 이제 구매 대행을 맡겨주신 분께 제가 직접 차량을 배달을 해드리고, 그리고 그동안 운행해 주셨던 아반떼 에이디 차량도 매입을 해드리는 그런 인계 절차와 매입 절차를 동시에 진행하는 과정이 남았습니다. 그러면 저는 안전운전으로 배달 장소에 도착을 해서 다시 영상을 켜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러니까 지금 썬루프 빠지고 어, 컴포트 패키지, 그리고 컨비니언스, surround view랑 헤드업 디스플레이, 그리고 반자율 주행이랑 시그니처 플러스 렉시콘 사운드까지 요 네 개 옵션 들어가 있었죠.
네. 네. 네네네. 네네. 맞습니다.
스마트키 두 개 다 보관 중이었고 상품화 다 해놨고요.
네.
어차피 보증기간도 지금 이십사 년, 이게 십구 년 삼월식이니까 그러면 이십사 년 삼월까지 보증기간이 일반 부품까지도, 그러니까 그때까지는 돈이 들어갈 일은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아, 아, 그래, 궁금한 거 한 개 생각났어요.
네네네.
그,
지금 보시면 위에 저 블루링크라고 표시되어 있어요. 맨 왼쪽에 있, 맨 왼쪽에 있는 버튼이 그 블루링크 버튼인데, 이거는 블루링크는 그 스마트폰 어플 다운받아서 아마 월결제 비용이 한 만 원 정도 할 거예요.
아, 네네. 네. 아, 네.
원격 시동이라든지. 근데 사용하시면 좋아요. 근데 비용이 들어서 그런 건데.
그, 그쵸. 이미 저 차도 블루링크를 쓰고 있었기 때문에.
근데 어차피 블루링크 또 기능도 계속 또 개선이 될 거기 때문에 더 새로운 기능도 나올 거고 사용하시면 좋죠.
네네. 네. 아, 얘도 되나 싶어서.
당연히 <laughs> 되죠.
<laughs> 아, 그러면 뭐, 네.
네네.
더 궁금한 건 없군요.
네, 그런 상황이었고, 그러면 요거는 이제 마무리가 되었고, 저 아반떼 이제 확인해 드리면 될 것 같아요. 네, 무사히 구매 대행을 맡겨주셨던 제네시스 G 칠십의 배달까지 완료해 드리고 충분한 설명을 드리고 운행해 주셨던 아반떼 에이디 차량의 매입까지 완료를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지금 이 차량이 이천십구 년식에 현재 주행거리가 이만 오천 킬로미터를 주행한 상태에서 준중형 차량인데 굉장히 많은 선택 옵션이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우선 full 엘이디 헤드램프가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반자율주행 및 안전 옵션인 스마트센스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범퍼 하단 쪽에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전방 센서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인 외관 상태에서 뭐 도막 측정을 해봤는데 조수석의 휀더 하나 빼고는 도색된 곳도 없었습니다. 타이어의 마모 상태도 굉장히 많이 남아 있었고요. 전체적인 실내외 상태도 굉장히 깔끔했습니다. 뭐 뒷좌석에서는 탑승했던 흔적이 많지 않은 상태였었고요. 차량 상태를 확인해 보니까 전 차주분이 차량을 좀 아끼면서 주행하셨다는 생각이 드는 차량입니다. 그리고 생활보호 필름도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 썬팅도 잘 되어 있고요. 전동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정상 작동하고 있었고, 상처나는 게 싫으시다고 하셔서 이런 필름도 시공이, 시공이 되어 있었습니다. 현재 주행거리가 이만 오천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셨는데 대략 오천오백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시면서 평균 연비가 십일 점 구 킬로미터의 연비면 연비 효율도 나쁘지 않은 것 같습니다. 팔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도 장착이 되어 있고 통풍 시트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핸들 열선도 장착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블루링크가 지원되는 하이패스 이씨엠 룸미러가 장착이 되어 있고 반자율 주행인 스마트센스가 장착이 되어 있었습니다. 준중형급에선 흔하지 않은 옵션인데 이 스마트센스 패키지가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후측방 경보에서 차선 이탈 경보 같은 안전 옵션들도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실내 상태에서도 사용된 흔적이 많지 않은 차량이었는데 그동안 운행해 주셨던 이 차량도 매입을 해드리게 되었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제 복귀를 해서 이 차량에 판매를 할 준비를 하고 상품화 작업을 진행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의 소중한 인연을 만들 수 있었던 과정이 되었습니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